안녕하세요. 인천의 구석구석 이모저모 이 숨겨진 이야기들의 베스트 5만 쏙쏙 골라 소개해드리는 인천 5대 천왕 인왕 MC 한상현입니다. 인왕 2화 오늘 주제부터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인천에 있는 이색박물관 베스트 5! Follow follow me! 5위부터 소개해드릴게요. 지난번에 제가 너무 얄밉다는 의견이 많아서 오늘은 좀 fresh하게 갈게요. 5위는 인천개항박물관입니다. 인천개항박물관은 인천시 유형문화재 제7호로 지정되어 있을 만큼 인천에서 가치가 상당히 높은 박물관인데요. 옛 명칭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일본 제1은행인데요. 일제강점기 시절에 일본인들이 조선을 수탈하기 위해 설립한 은행이다, 이 말이죠. 이게 너무 화가 나지 않습니까? 어쨌든 근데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여러분? 이 아픈 역사를 발판 삼아 앞으로 씩씩하게 나가는 민족 아닙니까? 방파라! 한산도 대첩 보였어요? 이거 황익진을 빵빵 쏘고. 현재 그 건물들을 리모델링해서 인천 개항 역사를 보여주는 이 박물관으로 싹 바뀌었는데요. 현재 4개의 상설 전시실로 운영되고 있을 만큼 이 규모가 꽤 크거든요. 이 4개의 전시실에 이 1883년 개항 이후 인천항을 통해 들어온 이 다양한 근대 문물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다고 하니 여러분 꼭 방문해 봅시다. 4위는요, 인천상륙작전 기념관입니다. 이 인천상륙작전을 만류하는 여러 사람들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인천이 조수간만의 차가 심하고 이 수로가 좁아 이 큰 함정의 진입이 힘들 것이라는 이유였는데요. 하지만 이 맥아더 장군은 수많은 반대에도 불구하고 인천이 서울과 제일 가까운 항구이며 낙동강 전선까지 내려온 북한군이 후반에는 신경 쓰지 못하고 있을 거라고 판단하여 이 작전을 강력하게 주장했다고 해요. 이 맥아더 장군의 백수 앞을 내다본 이 판단력, 이 인천 상륙작전이 대성공을 거두면서 이 전쟁의 전세를 뒤집을 수 있었는데요. 인천 상륙작전 기념관은 바로 이 역사적 사실들을 기념하고 이 보존하기 위해 건립된 곳이에요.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평화 뒤에는 많은 이들의 고귀한 희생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늘 마음속에 새기고 계시죠? 예, 저도 오늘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겨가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또 인천의 이색 박물관이잖아요. 제가 좀 찾아봤는데 여긴 사립박물관이라고 하네요. 바로 만나보시죠. 인천 근대박물관은 근대 생활 자료 가운데 특히 인천 관련 유물들 위주로 정리한 박물관인데요. 여기 있는 전시품들이 모두 개인이 어렵게 수집한 물건들이라는 점. 이 박물관을 쭉쭉쭉쭉 둘러보면 이 영국 영사관에서 사용했던 목재 장식장, 서양인이 가져온 안경, 성냥, 비누, 면도기, 시계, 여행 가방, 나무 냉장고 등등 정말 다양한 물건들이 많다고 해요. 이 실제로 박물관을 개관하신 이 최웅규 관장님은 이 자료들을 큰 컨테이너에 실어 LA까지 가지고 가 이 전시회도 열었다고 하는데요. 이 개인의 노력으로 근대 유물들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다니 정말 이건 박수를 받고 절을 받아도 마땅한 일입니다. 절 받으세요. 2위는 바로 수도 국산 달동네 박물관입니다. 1960, 70년대로 시간여행하고 싶으신 분 여기가 딱일 것 같은데요. 이 수도 국산 달동네 박물관은 지금으로부터 50여 년 전 약 3천여 가구가 옹기종기 모여 살던 이 송현동 산 언덕 달동네를 그대로 재현한 공간이에요. 사실 이 송현동 달동네는 일제강점기 한국전쟁으로 이 고향을 잃은 피난민들이 모여 만들어진 동네라는 이 가슴 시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습니다. 이 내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은 이 정말 디테일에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 당시 가게부터 다방, 학원 등등 그 시절을 그대로 떠오르게 하는 장소들이 완벽하게 재현되어 있거든요. 다들 집에만 있지 말고요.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손 잡고 이 수도 국산 달동네 박물관 한번 좀 다녀오세요. 좀! 1위로 가기 전에 6위부터 10위 후다닥 잠깐 만나보실까요? 6위는 한국이민사 박물관, 7위는 옥토끼 우주센터, 8위는 인천광역시 검단선사박물관, 부평역사박물관이 공동으로 차지했고요. 9위는 범패민속문화박물관, 인천시립박물관, 기차왕국박물관 카페가 공동 10위네요. 이야, 인천에 이렇게나 많은 이색박물관들이 있다니 정말 문화의 도시 아닙니까? 컬처시티. 2위랑 무려 3배 이상 차이 나는 표를 받은 이 압도적 1위인데요. 바로 짜장면 박물관입니다. 여러분, 인왕 1화 인천 오면 꼭 먹어봐야 하는 음식 1위가 뭐였습니까? 바로 이 짜장면 아닙니까? 이 짜장면 박물관에 가면 우리나라의 짜장면이 탄생하게 된 계기와 그 짜장면을 최초로 전파한 화교들의 역사와 문화까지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짜장면 박물관의 현재 건물은 근대 시대에 탄생한 이 짜장면 최초의 발원지인 공화춘 건물을 살려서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 남녀노소 즐겨 먹는 짜장면, 이 즐겨 먹는 음식의 역사까지 알고 먹으면 더 맛있긴 하겠죠. 이 대신 이 짜장면 박물관 가기 전에 주의할 점이 있어요. 가기 전에 꼭 밥 먹고 가기. 둘러보다 보면 너무 배고파질 수 있거든요. 꼬르륵 꼬르륵. 오늘도 끝나고 짜장면 먹어야겠습니다.
오늘은 인천에 있는 이색박물관 베스트 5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린 이 박물관은 인천에만 있는 거니까 꼭 한번 방문해 보시고요. 네, 그럼 저는 더 재밌고 유익한 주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